황국명목사의 매일 영의 양식. 두 가지 기도. 내가 두 가지 일을 주께 구하였사오니 내가 죽기 전에 내게 거절하지 마시옵소서. 곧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 하옵시며 나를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옵소서. 혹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여호와가 누구냐 할까 하오며 혹 내가 가난하여 도둑질하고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려워함이니이다. 잠언 30장 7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. 오늘 본문 7절은 욕망이 아닌 진실을 구하는 기도입니다. 아굴은 하나님께 두 가지를 구합니다. 그 첫 번째가 곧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 하옵시며 라는 고백입니다. 우리의 마음에는 보이지 않는 욕망이 늘 자리하고 있습니다. 잘 들리지 않는 거짓이 늘 속삭입니다. 자기 합리와 자기 중심성, 자기 보존 본능이 우리 안에 슬그머니 자리를 잡습니다. 그래서 아굴은 무엇을 얻고 싶다고 기도하지 않았습니다. 먼저 마음의 진실부터 지켜달라고 기도했습니다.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첫 번째 변화는 삶의 변화보다 마음의 정직입니다. 오늘 우리도 이렇게 먼저 기도해야 합니다. 하나님, 제 마음속에 거짓을 비추어 주옵소서. 제가 보지 못했던 욕망을 드러내 주옵소서. 이 기도는 우리를 낮추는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께로 가까이 가게 하는 기도입니다. 본문 8절에는 너무 많지도 너무 적지도 않게 해달라는 기도가 있습니다. 이 기도는 참 소박해 보이지만 가장 큰 지혜가 담겨져 있습니다. 나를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옵소서. 우리는 흔히 많으면 행복할 것 같고 부족하면 불행할 것 같지만 성경은 우리의 삶이 양의 크기보다 마음의 상태에 더 크게 영향을 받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. 너무 많으면 교만할까 두렵고 너무 적으면 하나님을 의심할까 두렵다는 이 아굴의 고백은 정직한 인간의 현실입니다. 그래서 그는 적당함을 구했습니다. 이 적당함은 타협이 아니라 하나님께 신뢰를 두는 지혜입니다.
오늘 하루를 시작하며 우리의 기도가 이렇게 되기를 원합니다. 하나님, 제 삶에 필요한 만큼 채워 주옵소서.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원치 않습니다. 제 마음이 흔들리지 않은 자리를 주옵소서 라고 말입니다. 본문 9절은 하나님을 잊지 않기 위한 간절한 기도입니다. 아굴은 이런 기도를 하는 이유는 단 하나라고 고백합니다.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. 여호와가 누구냐 할까 하오며 혹 내가 가난하여 도둑질하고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려워함이니이다. 풍족함은 때로 하나님을 잊게 만듭니다. 반대로 궁핍함은 때로 하나님을 원망하게 만듭니다. 그래서 아굴은 상황보다 중요하게 본 것이 하나 있습니다. 하나님과의 관계를 지키는 것. 배가 부르든 배가 고프든 하나님을 잊지 않는 마음. 환경이 아니라 하나님께 고정된 시선. 이것이 아굴의 기도였고 오늘 우리가 드려야 할 기도인 줄 믿습니다. 우리를 돌아보기를 원합니다. 나는 무엇을 더 달라고 기도하는 사람인가? 아니면 마음의 진실을 지켜달라고 기도하는 사람인가? 내 삶의 형편을 바라볼 때 하나님과의 관계가 흔들리고 있지는 않은가? 오늘 하루 하나님을 잊지 않기 위해 내가 붙잡아야 할 말씀은 무엇인가? 아굴의 기도는 많이 가지려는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바르게 살기 위한 기도였습니다. 우리도 오늘 하루 마음을 비우고 욕망을 내려놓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가장 소중히 여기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. 그럴 때 하나님은 우리의 하루를 평안으로, 만족으로, 감사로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. 하나님, 제 마음속의 거짓과 욕망을 먼저 비추어 주옵소서. 너무 많아서 교만하지 않게 하시고 너무 적어서 흔들리지 않게 하옵소서. 무엇보다 어떤 형편에서도 하나님을 잊지 않는 마음을 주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
나 가진 재물 없으나 나 남이 가진 지식 없으나 나 남에게 있는 건강 있지 않으나 나 남이 없는 것 있으니 나 가진 재물 없으나 나 남이 가진 지식 없으나 나 남에게 있는 건강 있지 않으나 나 남이 없는 것 있으니 나 남이 못 본 것을 보았고 나 남이 듣지 못한 음성 들었고 나 남이 받지 못한 사랑 받았고 나 남이 모르는 것 깨달았네. 공평하신 하나님이 나 남이 가진 건 나 없지만 공평하신 하나님이 나 남이 없는 것 갖게 하셨네. 우리 같이 할까요?
나 가진 재물 없으나 나 남이 가진 지식 없으나 나 남에게 있는 건강 있지 않으나 나 남이 없는 것 있으니.
우리 자매들,
나 가진 재물 없으나 나 남이 가진 지식 없으나 나 남에게 있는 건강 있지 나 남이 없는 것 있으니.
같이
나 남이 못 본 것을 보았고 나 남이 듣지 못한 음성 들었고 나 남이 받지 못한 사랑 받았고 나 남이 모르는 것 깨달았네. 공평하신 하나님이 나 남이 가진 건 나 없지만 공평하신 하나님이 나 남이 없는 것 갖게 하셨네.
공평하신
공평하신 하나님이 나 남이 가진 건 나 없지만 공평하신 하나님이 나 남이 없는 것 갖게 하셨네.
나 남이 없는 것 갖게 하셨네.